네, 안녕하세요. 사장님의 최고의 비서 최비서입니다. 자, 오늘 디에이테크놀로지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디에이테크놀로지 거래 재개된 첫날에 제가 브리핑 영상 올려드렸고요. 그때 진짜 우리 주주님들의 폭발적인 반응이 있었습니다. 그 영상을 올려드린 날에 디에이테크놀로지에서 문자를 가장 많이 주셨던 것 같아요. 그만큼 그날 제가 야근까지 해가면서 정말 밤 늦게까지 우리 주주님께 이 디에이테크놀로지 미공개 시나리오 공유를 해드린 바 있고요. 많은 분들이 시나리오와 목표가 확인하셨을 겁니다. 자, 그런데 바로 어제 디에이테크놀로지가 잠시 주춤하며 급락을 했죠. 그때 우리 주주님들께서 진짜 저희 정보 공유방에서도 그렇고 저한테 문자로도 그렇고, 아니 최비서님 이거 목표 주가 여기까지 간다면서요. 지금 이렇게 꺼지고 있는데 이거 어떡하실 거예요? 많은 분들이 불안감에 저한테 좀 문자를 되게 많이 주셨는데, 여러분 주식 차트라는 게 이게 가격이라는 게 하루 이틀 안에 형성이 되는 거면 그건 주식이 아니죠. 여러분 인내심을 가지고 제가 드린 시나리오 확인하시고 조금 더 길게 달려가실 필요가 있다고 저는 분명 말씀드렸고요. 이런 한두 번 나오는 정리 구간에 여러분이 굳이 심장 철렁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반등 금방 올라오잖아. 디에이테크놀로지 아직까지 시나리오나 구간별 매매 타점, 목표 주가에 대한 매매 전략이 조금 막막하다. 주가가 올라갔다 떨어졌다 올라갔다 롤러코스터처럼 움직이고 있는데 갈팡질팡 내가 뭘 어떻게 해야 될지 잘 모르겠다. 뭘 믿고 내가 어떻게 달려야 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너무 잘 오셨어요. 제가 주말 동안에 우리 주주님들 디에이테크놀로지 다시 한번 확실하게 시나리오 확인하실 수 있게 미공개 정보 파일 오늘 깔끔하게 총정리 브리핑 드릴 거고요. 당장 삼월 마지막 거래의 흐름 좋습니다. 사월 우리 주주님들이 과연 어떤 시나리오를 기대해보면 좋을지 오늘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궁금증들, 크고 작은 고민사항들 말끔하게 한번 해결해가 보시길 바랄게요. 자, 본격적인 영상 시작하기 전에 우리 주주님들 제가 짧게 여러분께 추천 종목 하나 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요즘 참 돈 나올 구멍 없죠. 모두가 돈 때문에 마음고생하는 시기인 것 같은데 제가 우리 주주님들께 돈 나올 구멍 하나 만들어 드리려고요. 제 영상 찾아오신 우리 주주님들을 위한 선물이니까 꼭 한번 챙겨 가시고요. 알기만 해도 큰 돈 될 수 있는 이번 달 추천 종목, 중국계 자본 유입과 함께 시세 임박이 되어 있는 종목이니만큼 우리 주주님들 적재적소의 타이밍에 투자해서 큰 돈 만지실 수 있게 도움 드리겠습니다. 이 추천 종목에 대한 정보를 일단 간단하게 브리핑 드리자면 올 상반기만 해도 천 퍼센트 알파의 상승 시나리오를 가지고 있습니다. 아, 최 비서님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어떻게 주가가 열 배, 스무 배가 뛰어요? 말이 돼요?
말 안 되는 것 같죠? 여러분께 그 상승 시나리오를 제대로 된 수익으로 안겨줄 수 있는 역대급 종목이니까 꼭 한번 챙겨가시고요. 매출 영업이익은 당연히 우상향이죠. 매출 영업이익 개박살나고 있는 재정성 안 좋은 종목을 우리 주주님께 제가 드릴 리가 없잖아요. 현재 세력이 이미 바닥을 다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우리 주주님들이 도박이라고 생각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일단 세력이 바보 멍청이도 아니고 당장 떨어질 종목에, 비전이 없는 종목에 이렇게 장기간 물량을 매집하고 자리를 잡을 리가 없잖아. 그러니까 우리 주주님들 너무 큰 걱정하지 마시고 안전 수익주라고 생각하시고 접근하셔도 충분하고요. 미공개 주도 테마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 주주님들 올 상반기부터 에이아이, 반도체 요런 테마들이 엄청 상승 모멘텀 가져가잖아. 테마만 똑바로 잡는다면 이전에 증권가 리포트에서 단 한 번도 나온 적이 없던 소외주들도 한 세 배, 다섯 배는 기본으로 오르고 있는 테마 주도 시장에서 미공개 주도 테마를 미리 알 수 있다? 개나 소나 다 알고 있는 뭐 전기차, 리튬, 이차 전지, 뭐 반도체 이런 거 말고 정말 여러분만 미리 세력들과 함께 미리 자리 잡을 수 있는 주도 테마를 보유하고 있으니까 기대하셔도 좋고요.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중국계 자본 투자, 사실 이게 제일 큽니다. 일단 중국계 자본 투자는요, 금액의 단위 자체가 달라요. 다른 여타 종목들보다 자본 기반을 훨씬 더 탄탄하게 다지고 상승 모멘텀 시작하기 때문에 바짝 올랐다가 와르르 무너지는 그런 하루살이 상승, 힘없는 상승 절대 아니고요. 단단하고 힘있게 우상향하는 종목이니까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지금 이 차트가 레인보우 로보틱스 차트인데 우리 주주님들 레인보우 로보틱스 딱 일 년 전 이맘때쯤에 삼성전자의 버프 제대로 받고 이만 원대에서 십오만 원대까지 무려 육백에서 칠백 퍼센트가 넘는 상승 모멘텀을 가져왔죠. 불과 한 이, 삼 개월 만에 이 정도로 주가가 올라줬단 말이야. 여러분, 우리나라 기업이 푸시를 해줘도 여섯 배, 일곱 배가 오르는데 중국 자본이 제대로 서포트 들어와 준다? 열 배 넘게 오르는 거 절대 불가능한 이야기 아닙니다. 자, 이건 알에프셈이라는 종목의 차트인데요. 우리 주주님들 바닥 저점 이천 원 대비했을 때 이만 구천 원까지 그냥 딱 봐도 그냥 한두 배 오른 수준이 아니잖아요. 우리 주주님들 열 배 이상의 한 천오백 퍼센트의 상승 모멘텀을 가져오고 있죠. 자, 우리 주주님들 저점 대비 열다섯 배 상승 모멘텀 가져오는데 한 달이 채 안 걸렸어. 아직도 열 배, 스무 배 상승 모멘텀이 말도 안 되는 것 같아요.
여러분이 모르니까 말도 안 되는 것 같죠? 이렇게 상승 모멘텀 이 정도의 수익 가져가는 거 똑똑한 사람들은 다 알아서 가져갑니다. 제대로 된 작전을 세우지 못하고 정보력이 부족하다 보니까 아, 열 배, 스무 배 수익은 뭐 보는 사람만 보는 거지 내가 어떻게 봐 싶으신 거거든요. 여러분의 수익으로도 가져갈 수 있으니까 자신 있게 한번 투자해 보시길 바랄게요. 자, 이 종목은 크리스탈 신소재라는 종목인데 이 종목 같은 경우도 큰 손 세력과 함께 테마 잡고 팔백 원대에서 오천 원대까지 무려 여섯 배, 일곱 배 가까운 상승 모멘텀 가져왔죠. 여러분, 테마만 잘 잡고 세력 거래량만 제대로 잘 터져줘도 일단 다섯 배에서 일곱 배는 그냥 갑니다. 여러분이 몰라서 그래요. 자꾸만 올라가기 시작하고 나서 깨닫고 중간에 부랴부랴 들어갈라 그러고 괜히 물리고 추격 매수하다가 손해만 보고 그런 경험만 많아서 그렇지 여러분도 미리 알고 들어가면 열 배, 스무 배 수익 보는 거 절대 남일이 아니라니까요. 의외로 다섯 배, 열 배, 열다섯 배 상승 모멘텀 가져가는 종목 많습니다. 굉장히 쉬워요. 돈 나올 구멍 없는 것 같죠? 아니에요. 우리 주주님들이 몰라서 그래요. 제가 이번 기회에 한번 제대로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주인공은 바로 여러분이에요. 제가 이렇게 추천 종목 드릴 때마다 수익 보시는 분들이 저한테 그렇게 돈 자랑을 해주시거든요. 어, 저 주식하면서 맨날 마음고생만 하고 수익 한 번도 못 봐봤는데 이번에 처음 돈 벌어봤어요. 딸내미 등록금 벌었어요. 최비서님 저 가방값 벌었어요. 많은 분들이 저한테 돈 자랑 해주시는데 너무너무 뿌듯합니다. 다음에 저한테 이렇게 떵떵거리면서 돈 자랑 해주시는 분들이 여러분이었으면 좋겠어요. 지금 띄워드리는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오구육이 오이삼구 여기로 돈방석 세 글자 깔끔하게 문자 남겨주세요. 그럼 제가 이번 추천 종목 무료로 드릴 거고요. 시나리오 파일과 함께 공유를 해드릴 겁니다. 제가 그냥 무책임하게 종목만 띡 드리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우리 주주님들 최비서 추천 종목 매매 전략 시나리오까지 깔끔하게 같이 공유를 해드리고 있거든요. 우리 주주님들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무료로 이번 기회에 한번 챙겨 가보시길 바라겠습니다. 특히나 여러분이 걱정하시는 거 제가 이거 사라고 여러분한테 종용하는 거 아니에요. 이거 안 사면 어, 혼내줄 겁니다 하면서 막 칼 들고 협박하는 거 아니거든. 우리 주주님들 아 이거 뭐 주가 조작 아니에요. 이거 사라고 자꾸만 강요하는 거 아니에요. 이런 식으로 생각하시는 분들 계신데 말 그대로 이 종목을 여러분의 수익을 위해서 추천드릴 뿐이지 사고 말고는 여러분 마음입니다. 뭐 제가 뭐라고 여러분 돈 가지고 사라 마라 뭐 명령을 하겠어요. 부담 없이 챙겨가세요. 필요하신 만큼 가져가시면 되고요. 추천 종목 부담 없이 가져가시고 이 종목을 얼마나 사느냐 마느냐는 전적으로 여러분의 선택에 맡기고 있으니까 너무 막 크게 어렵게 생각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공일공 오구육이 오이삼구 여기로 돈방석 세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제대로 돈방석 앉을 수 있는 추천 종목 제가 시원하게 쏴드리도록 할게요. 자, 다시 본론으로 돌아가서 디에이테크놀로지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거래 재개 이후 시나리오가 최근 거래 재개를 한 종목 중에 가장 좋은 상태예요. 제가 디에이테크놀로지 지금 이렇게 바닥 구간에 있을 때 얼른 물량 퍼 담으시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여기서 조금만 더 가파르게 올라가기 시작하면 그땐 여러분 사고 싶어도 못 삽니다. 지금 이렇게 한 번씩 흔들어주면서 세력들이 개미 물량 털어낼 때 그때 우리 주주님들 뒤통수 맞지 않고 버티는 게 중요하거든요. 계속해서 수주계약권 호재가 상반기 내내 레드카펫처럼 쫙 깔려있는 상황이고요. 그에 따른 시너지 효과와 함께 매출 극대화 시그널, 지폐주를 향한 시나리오까지 전반적으로 굉장히 잘 그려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디에이테크놀로지 일단 주식 분할로 인해서 거래가 잠시 이제 정지가 됐었잖아요. 여러분이 주식 분할이라는 게 정확하게 뭐냐면 이게 아직까지 뭔지 잘 모르는 분들을 위해서 간단하게 설명드릴게요. 자본의 증가 없이 발행 주식수의 총수를 늘리고 이걸 주주들의 그 지주수에 따라서 나누어 주는 것을 말하는 거거든요. 이거 주주 환원책이에요. 특히나 소액주주, 개미분들께는 더할 나위 없는 호재입니다. 지나치게 오르거나 떨어진 주가를 투자자가 매입하기 쉬운 수준으로 인하를 해서 개인 주주들을 늘리는 것이 목적입니다. 이 회사의 영업 성적 향상으로 인해서 주가가 변동이 되었을 때 거래 지장을 없애기 위해서 분할하거나 적정한 가격으로 시장성을 높인다거나 실질상으로는 배당을 증가시키면서 일주당 배당액을 저하시킨다거나 중장기적인 차트 이슈로 봤을 때 사실 이만큼 매물대 정리하기 좋은 호재가 없거든요. 특히나 디에이테크놀로지 올라가던 종목도 아니고 개 박살나던 종목이었잖아. 내내 떨어지던 종목이었잖아요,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이 숨고르기가 반등 시나리오를 그리기 너무 좋은 트리거가 됐단 말이죠. 지금 액면 분할로 인해 한번 거래재개 첫날에 상한가를 쳤죠. 이전에 거래 정지로 인해서 패닉 셀 하셨던 물량들 한번 털어내고 앞으로 꾸준하게 우상향 할 겁니다. 중간중간에 엉뚱하게 개미털기 구간에 세력들이 일부러 주가 짓누르는 구간에 괜히 뒤통수 맞지 마시고요. 더도 말고 덜도 말고 목표가만이라도 한 번만 확인해 보셨으면 좋겠어. 그에 따른 시나리오와 구간별 매매 타점까지 제가 여러분을 위해서 이해하기 쉽게 깔끔하게 정리해 두었으니까 우리 주주님들 무료로 한번 챙겨가세요. 안 가져가실 이유가 없어. 이거 모르고 아무것도 모른 채로 그냥 냅다 깔아 주식하시는 사람들보다는 무조건 더 나은 매매 전략, 무조건 더 나은 주식 계좌 잔고 가져갈 수 있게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그만큼 제가 자신 있게 엄선한 정보만 드리고 있으니까 친구 보여주지 마시고 혼자만 보시고요. 자료와 더불어서 우리 주주님들이 또 좋아하시는 소통방 초대 코드 같이 보내드릴 거예요.
이 안에서 제가 장중 실시간 정보 드리면서 여러분이 절대로 엉뚱한 데서 매매해서 후회할 일 없도록 추천 타점과 실시간 차트 이슈들 빠릿빠릿하게 보고 드리고 있어요. 관련 브리핑 영상과 저의 수익률까지 인증 드리면서 여러분이 저 믿고 따라오실 수 있게 도움드리고 있거든. 공일공 오구육이 오이삼구 여기로 디에이 세 글자만 깔끔하게 문자 남겨주세요. 그럼 제가 이 모든 정보를 무료로 여러분 보기 편하시라고 문자로 시원하게 쏴드릴 거야. 이게 진짜 안타까운 게 무료로 드린데도 안 챙겨가셔. 여러분, 이게 말 그대로 미공개 정보기 때문에 제가 당장 이런 공개적인 방송에서 모든 걸 말씀드리기가 좀 난감해요. 대신에 제 영상 이렇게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간절한 마음으로 문자 남겨주신 분들께 고스란히 그냥 아낌없이 공유해드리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너무 답답해하지 마시고 서운해하지 마시고 디에이 세 글자만 문자 남겨주시고 수익 보실 때까지 든든하게 끝까지 여러분들 케어해드릴 수 있는, 소통할 수 있는 주식 파트너 한번 챙겨 가보시길 바랄게요. 자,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신 분들 제가 정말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우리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